노트북의 디스플레이까지 더하면 총 트리플 모니터를 하나의 케이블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신기한 그러면서 재미있고 유익한 테크 이야기 잘해주셨습니다. 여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아주 신박한 휴대용 디스플레이를 준비했습니다. 저와 같이 영상 및 그래픽 작업을 하시는 분은 물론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 혹은 게임을 즐기는 분까지 다양한 활용도로 무장한 듀얼 포터블 360 모니터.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가 아니더라도 노트북에서 활용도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특히 1월 24일부터 지마켓 기획전을 통해 추가 할인 및 추가 사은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선 하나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접히는 듀얼 포터블 모니터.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은 이미 해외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Lepow DualView 360도 포터블 디스플레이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portable dual 디스플레이는 힌지 구조로 제작된 포터블 모니터로 휴대가 간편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접으면 갤럭시북과 같은 슬림한 노트북 정도의 사이즈와 중량을 자랑하는데요. 그만큼 일반 백팩에 넣고 휴대하기에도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접었을 때 360.68mm, 226.06mm, 두께는 15.24mm, 중량은 약 1.8kg으로 제작됐습니다. 하지만 펼치게 되면 15.6인치 디스플레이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만큼 활용도가 높았습니다. 전에도 이와 비슷한 제품을 사용한 적이 있지만 이번 제품이 주목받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DP 출력을 지원하는 Type C 포트를 지원하는 노트북을 사용 중이라면 별도 전원 연결 없이 하나의 입력 케이블만으로 듀얼 디스플레이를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노트북의 디스플레이까지 더하면 총 트리플 모니터를 하나의 케이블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기반 노트북에서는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독립적으로 사용 가능했습니다. 윈도우 설정 창을 보더라도 2번과 3번으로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인식하는 만큼 노트북에서 말 그대로 동시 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인터넷 웹페이지 검색과 동시에 기획안을 작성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주식 투자를 한다면 실시간 다른 서비스에서 제공되는 주식 차트를 동시에 올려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게임을 즐긴다면 두 개의 여유 디스플레이를 통해 음악 혹은 넷플릭스와 같은 OTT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겠죠. 이게 단순 멀티 작업에만 유용한 게 아닌 하단 디스플레이는 10포인트 멀티터치를 지원해 마우스가 아닌 손으로 바로 클릭해 노트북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1024 필압을 지원하는 만큼 전용 스타일러스 펜을 사용, 필기 및 드로잉과 같은 디테일한 작업까지 가능했습니다. 인식률도 꽤나 높을 뿐 아니라 반응 속도 역시 빨라 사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고가의 노트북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이번 제품을 사용할 경우 다양한 활용도를 높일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추가로 모니터 거치대 및 수납 가방까지 사은품으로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모니터 거치대를 활용하면 기존 노트북 위로 포터블 디스플레이를 올릴 수 있는 만큼 상단에 트리플 스크린 디스플레이 모드로 보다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 측면에 위치한 화면 전환 버튼을 짧게 눌러주면 2번과 3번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통합할 수도 있었습니다. 15.6인치 디스플레이 두 개가 하나의 대화면으로 변환되는 만큼 해상도 역시 기존 FHD에서 1920 곱하기 2160으로 변경됩니다. 그럼 이처럼 방대한 자료를 스크롤할 경우에도 화면 사이즈로 인한 제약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식 차트를 올려놓는다면 한 화면에 더 많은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윈도우 및 맥에서 세로 모드로 설정한다면 마치 책을 펼치는 것처럼 보다 긴 화면 비율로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세로 무비를 감상하기에도 좋았습니다. 그 외에도 갤럭시 S 시리즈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덱스 모드로 활용 가능했습니다. 다만 미러링된 두 개의 화면을 사용하는 건 문제없었지만 노트북처럼 하나의 대화면으로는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 과연 이번 제품의 디스플레이 품질은 어떨까요? 듀얼 포터블 디스플레이는 제가 리뷰한 FHD 해상도 모델 외에도 2K 해상도를 지원하는 모델까지 총 두 가지로 출시됐습니다. 리뷰 모델 기준 패널은 IPS 패널, 밝기는 300니트, 명암비는 1000대1을 지원합니다. 10포인트 멀티터치 스크린과 함께 1024필압의 액티브 스타일러스 펜 역시 사용 가능했습니다. 주사율은 60Hz로 아쉽긴 했지만 전체적인 성능과 활용도를 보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반응 속도는 5ms, 색역은 sRGB 100%를 지원합니다. 2K 모델과 차이점이 있다면 2K 모델의 경우 P3 100%로 색역이 더 높을 뿐만 아니라 75Hz로 주사율 역시 조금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노트북에 연결해 사용할 거라면 듀얼 2K 해상도 디스플레이보다는 FHD 해상도 디스플레이를 추천드립니다. 2K 고해상도 모니터를 듀얼로 거기에 기본 노트북 디스플레이까지 트리플 모니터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리소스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더라도 2K 고해상도 모니터에서는 조금 더 느리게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노트북 스펙이 좋다면 문제될 게 없겠지만 FHD 해상도 듀얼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충분히 활용도는 높았습니다. 사운드는 제품 후면 2W 스테레오 타입 총 4W 출력을 지원하는 만큼 볼륨감이 큰 사운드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그럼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요? 디자인을 보면 디스플레이를 펼치기 전까지는 정말 일반 노트북처럼 보여졌습니다. 블랙 컬러의 메탈 소재를 사용, 모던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요. 다만 로고 사이즈를 조금 더 작게 디자인해 하단 측면에 넣었다면 개인적으로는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로고가 이렇게 큰 걸 보면 아무래도 브랜드에 대한 자부심이 높은 것. 제품의 하단에는 일반 노트북처럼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부착되어 있는 것은 물론 전체 중량이 1.8kg, 거기에 튼튼한 힌지 구조의 특성을 통해 별도 스탠드 없이 180도 원하는 각도를 조절해가며 사용 가능했습니다. 포트 구성을 보면 우측 하단 Type-C 포트 2개, 우측 상단에는 화면 전환을 위한 설정 버튼, 밝기 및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조절 버튼과 디스플레이 옵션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 구성품으로는 제품의 본체, 가죽 스탠드, 전원 케이블, 데이터 전송 케이블, 65W 충전 어댑터, 사용 설명서로 구성됐습니다. 그 외 함께 제공되는 3종 사은품은 기획전 혜택으로 조기에 소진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품을 구매하기 전 필히 체크해볼 사항이 있습니다. 윈도우 기반 노트북에서는 문제없이 작동했지만 21년 이후 출시된 M 시리즈 맥북 프로에서는 몇 가지 호환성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이죠. 터치의 경우 인식 오류가 발생했으며 두 개의 화면을 분할해 각각 독립적으로 사용하는 기능 역시 지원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두 개의 화면을 미러링으로 사용하거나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하나의 화면으로 통합해 사용하는 기능은 문제없이 작동했습니다. 이는 제품의 문제라기보다는 M 시리즈 맥북과의 호환성 문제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전용 프로그램을 설치한 결과 터치 오류는 잡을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모델은 DP 출력을 지원하는 USB Type-C 포트가 있는 노트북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연결부터 사용 그리고 터치에 이르기까지 대부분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노트북에 Type-C 포트만 있다고 해서 해당 모니터를 사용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문 전 상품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호환성 관련 정보를 확인해 보거나 내 노트북에 DP 출력을 지원하는 Type-C 포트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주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직구 특성상 제품 초기 불량이 아니면 환불이 어렵기 때문이죠. 당연히 국내에서 AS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번 제품이 매력적인 이유는 그 이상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직구가 아닌 이상 아직까지는 국내에서 대안을 찾기도 어렵습니다. 자, 지금까지 듀얼 포터블 모니터에 대해 확인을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이 아니었나 하는데요.
노트북의 멀티 작업을 말 그대로 실현해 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격은 2K 모델이 64만원대, FHD 모델이 53만원대 판매되고 있지만 1월 24일부터 지마켓 단독 기획전을 통해 추가 할인은 물론 해외 펀딩 시 추가 옵션으로 판매했던 스타일러스 펜, 모니터 거치대, 거기에 전용 케이스까지 3종을 사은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나만의 노트북을 트리플 모니터로 바꿀 수 있다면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윈도우 표류 일주일째. 네, 제발 좀 잡혀라. 형아, 아직도 신호가 안 잡혀. 아니, 배터리도 이제 얼마 없잖아. 잡혔다. 어서 빨리 구조 요청을 해, 형. 아니, 잠깐만. 오늘은
평일에도
야, 이 미친.